신 싫다, 하나님 싫다, 내 힘으로 얼마든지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게 불교고 이슬람교입니다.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불교는 가장 인본주의고 자력적인 종교 아닙니까? 인간들이 고해와 같은 인생을 통과하면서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을 하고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만들어낸, 인간이 만들어낸 최고의 창작물인 선행체계 중에 종교 중 하나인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스스로의 구원을 이루다가 한계 상황에 도달하게 되면 자기 자신의 몸을 불로 태워서 아주 열반의 경지로 들어가려고 하는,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려고 하는 정말 처절한 종교고 너무너무나 거룩한 종교가 불교인 것입니다. 우리는 딱 받아먹고 끝내버리니까 이게 뭐 신앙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내세나 영원한 세계는 인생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개념이지 그 자체의 존재를 절대로 증명을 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이 세상의 지혜는 눈에 보이는 한정된 세계에서만 통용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근데 문제는 인생과 세상에 그렇게 간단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도 자식 키우고 하나도 어려워요. 내 살아가면 너무 힘들어요. 불가항력적으로 인생들이 극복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가 너무나 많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속수무책이라는 것이죠. 문제는. 이 세상의 철학과 사상은요, 영원한 것이 없고요. 그 시대의 상황에서 나오는 것이죠. 시대 바뀌면 그 원리들은 또 패러다임이 바뀌기 때문에 전혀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영원한 것이 없어요. 복음 외에는 영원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의 지혜의 한계가 가지고 오는 한계인 것이고요. 문제는 뭐냐? 우리 인생에서 결정적인 변수는 나에게 달려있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내가 늘 얘기하잖아요. 인생이 인생을 안다. 사람이 철이 들었다. 시간이 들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아, 내 인생이 내 뜻대로 안 되는구나. 내 생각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구나. 이것을 진심으로 자기 인생에서 받아들이고 고백하게 될 때 이 사람이 철이 든 거예요. 시간이 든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걸 안 믿는 사람도 고백을 하잖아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변수에 의해서 그거에 의해서 우리 인생이 결정이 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답이 없으면 무슨 수를 해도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고 아무리 많은 가지는 것을 가지고 있어도 반드시 한 방에 박살이 난다는 거예요. 이 세대 박살 안 나면 저 세대는 박살이 나는 거예요. 한 번은 박살이 나는 겁니다.
은밀한 곳에서 진행되는 것에 의해서 결판이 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서에 보면 하만의 부인이 남편이 지금 막 모르드개 칼 끌고 가면서 막 그렇게 창피를 당하고 왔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하만의 부인이 좀 똑똑해요. 보면. 당신은 이미 모르드개에게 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신이 지금 당신을 대적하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별수를 다 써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 최고의 권력자가 포로되어 일개 문지기에 불과한 모르드개에게 지금 수치를 당하고 한순간에 멸망을 당하는 것입니다. 변수는 이겁니다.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여기서 하만도 빠져나오지 못해요. 그 권세자가 빠져나오지 못해요. 그래서 에스더에 보면요, 특징은 하나님에 대한 이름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은 뒤에서 숨어 계십니다. 은밀하게. 그 정치판, 최고의 그 제국의 핵심 그 정치판을 누가 주무르냐? 하나님이 주무르고 있는 거예요. 뒤에서 딱 주무르고, 모르드개 주무르고 있고, 하만 주무르고 있고, 아하수에로가 주무르고 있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모든 모략과 질책과 탐욕과 교만이 적나라하게 나오고 있는 중에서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파리 목숨보다도 못한 백성들이 고통 중에 부르짖는 그 기도 속에 보이지 않는 손이 나타나서 상황을 한순간에 뒤엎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에스더서입니다. 무대 뒤에 한 분이 숨어 계세요. 우리 이분을 붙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은밀한 곳에서 숨어서 우리 인생을 지금 연출하고 계시고 조율하고 계시는 이분을 붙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은 바로 이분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탁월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은밀한 가운데 있습니다. 은밀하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는 숨어 있다는 것이며 감추었던 것이라는 것은 너무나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는데 그것이 드러나게 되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고 또 어떤 과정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이 수천 년에 걸쳐서 드러나게 되는데 그 모든 전모가 숨겨져 있었고 은밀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서히 구약에 보면 창세기 1장부터 3장 15절 16절 서서히 구원이 은밀하게 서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만세전에 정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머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작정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만세전에 이미 작정된 것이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영원히 변치 않고 반드시 실현되는 지혜 중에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죠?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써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모든 인생들의 근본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이제부터 가능하게 되었다. 복음인 것입니다. 이분이 만왕의 왕으로 다시 등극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고 우리의 삶이 축복에서 축복으로 갈 수 있도록 지금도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있다. 세상의 통치자들도 전부 다 이분의 권세 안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속에 복음이 막 침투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들어와서 역사하고 맹렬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은밀한 것, 감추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돈이 어디 있나 이거 보는 눈이 아니고 다른 사람 속에 생각을 읽어내는 사람이 아니고요. 정말 하나님의 그 움직이는 그 은밀한 그 섭리의 그 손길들을 캐치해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주님이요 하나님 나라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지혜로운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진심으로 주님이 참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내용도 여기에 있어요. 이게 너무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게 너무나 우리 인생을 결정적으로 좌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놀랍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나름대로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철저히 가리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미련하고 아는 것이 전혀 없고 나는 어린아이에 불과하고 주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진심으로 고백하는 심령들에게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 비밀이 보이고 열리고 그 가치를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헬라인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고 유대인들에게는 글귀로 이 놀라운 가치를 우리는 그것을 생명처럼 붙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 똑똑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복음이 닫혀 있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정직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들이요, 진정 자기 자신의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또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고민했다면, 정말 자기 자신들이 얼마나 무식한가, 무지한가를 정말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었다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정직학자는 있어요. 참 우리도 모르는 것이 있구나. 자기 신이에요? 뭘 다 알아? 아무것도 모르는데. 저도요, 의사들한테도요, 심방 많이 갑니다. 경대병원 과장님한테도요, 수술하고 그러면 가서 막 기도해 줍니다. 제가 조언합니다. 과장님, 이런 병이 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조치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 맞습니다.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저는 의사들은 다 아는 줄 알았더니 자기 분야밖에 안 모르더라고요. 내가 보편적으로 내가 더 많이 알아요. 심방을 많이 하고 온갖 병자들을 내가 다 상대하거든요. 정신병부터 해가지고 발가락 병까지 싹 다, 이빨병 싹 다 저는 다 합니다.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목사가 아니라. 그러면 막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래, 그래, 그러면서 저 의사 찾아가세요. 또 얘기하게 돼요. 몰라요. 의사는 뭘 전지전능하면 몰라요. 여러분, 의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예로 든 겁니다. 인간이 극복할 수 없는 은밀한 부분이 있구나. 특히 인생의 근본 문제에 대해서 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아, 정직하면 이게 고백이 되거든요. 이들은 정직하지 못했어요. 마치 자기들이 신처럼 모든 것을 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다. 참 교만했습니다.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의 특징은 교만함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뭐 좀 아는 것을 가지고요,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자랑하고 마치 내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하고 주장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주님 앞에 전부 다 그거 신방감입니다. 정직한 학자, 순수한 사상가, 고결한 도덕가는요, 결정적인 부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정말 고백을 합니다. 이는 기독교인은 아닌데 정직한 과학자는요, 불가항력적으로 신의 존재를 초청하는 경우를 저는 굉장히 많이 봐요. 기독교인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 얼마나 뛰어난 그 과학자입니까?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소리를 했냐니까, 자기가 우주를 이렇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신의 존재를 초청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런 말을 해요. 그렇잖아, 인 걸로 알고 있는데. 나름대로 좀 정직한 거예요. 이 정도만 돼도요, 대화가 되는 것이거든요. 이 정도만 돼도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고 고상해도요, 하나님부터 나온 지혜에 비하는 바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당장은 일어나게 못 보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유대 한 청년의 죽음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너무 단순합니다. 우리를 막 어린애 취급하고 무시한다고 여깁니다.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나아만이 가서 일곱 번 목욕하라. 막 화를 내는 거예요, 나아만이. 너무 기분 나쁘고 어린애 취급했기 때문이죠.
뭐 몸도 아프고 돈 드는 겁니까? 그 뭐 어디 뭐 특별하게 뭐 그 저기 뭐 수술하는 겁니까? 담그면 되거든요. 기분 나빠가지고 하더라나요. 내가 내 친구가 말이죠. 순종하면 능력인데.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 하나는요, 정말 엑기스중에 엑기스입니다. 아무 말씀이라도 됩니다. 한 말씀 듣고 탁 일어서면요, 먹기만 하면 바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특허야 됩니다. 특허. 겸손하면 먹습니다. 어렵잖아요. 이 세상은 힘있고 가진 자들, 똑똑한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인생들을 보고 계시고 죽었다 살아나신 그분에 의해서 통치됩니다. 로마 황제도 두렵지가 않는 거예요. 세상을 가진 자, 힘 있는 자 앞에서 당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배우지 못했지만은 이 사람만이 세상의 이치를 알고 있고 복받는 법을 알고 있고 인생을 살아가는 수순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주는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지혜로운 영혼은 누구입니까? 자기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인생의 한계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분의 손길을 기대하고 겸손히 따라가는 것입니다. 썩어질 영광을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고 눈에 보이는 거짓 것을 물리칠 수 있는 영혼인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아시기 바랍니다. 8절 말씀 읽어보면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님의 지혜는 이 세상의 통치자들 한 사람도 몰랐습니다. 그 증거가 그들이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못 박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세대의 통치자는요, 실존하는 세상 정부입니다. 로마 정부죠. 로마 정부. 그리고 하수인인 빌라도입니다. 유대 사람들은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죠. 종교 권력입니다. 로마 정부는 지상에 나타난 최고의 정부였고 유대교는 최상의 종교였습니다. 이들 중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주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이 지금 바울 사도의 증거인 것입니다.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인생의 근본 죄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의 모든 한계와 연약을 해결할 새로운 세계를 가져올 분이다 하는 것을 몰라. 이게 인생의 아이러니예요. 하나님 왜 정의로운 정부를 주었어요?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지혜로운 사회를 세우도록 했는데 그 지혜 자체이고 정의의 수호자인 그 주님에 대해서 최고 배척을 했던 것이 이게 아이러니, 인생의 아이러니야. 그 이유는 세상 정부와 종교 권력이 정의와 참된 성과 행복은 주장을 했지만 실제로는 딴짓을 했다는 겁니다. 권력을 추구했고 자기 자신의 이익을 목숨을 걸고 지키는 우상 숭배자들이 됐다는 겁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참된 지혜 정의롭고 자기 것이나 챙기는 속물에 불과했다는 것이 이 사람들은 너무나 세속적인 인생들이라는 것이죠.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 권력을 위협하는 세력으로 예수님을 막 찍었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자기 통치를 위해서 예수님이 희생자로 삼았습니다. 유다민족 전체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돈을 좋아했고 세상 영광을 추구했는데 예수님이 그 피를 채워주지 않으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는 모든 인생들의 면얼굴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진리를 좋아하는 건 거짓말이에요. 영혼을 사랑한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 섬긴다? 거짓말입니다. 돈밖에 모르고 자기밖에 모르고 영혼에 대해서 무신경하고 어려움 생기면 자기 챙겨 도망가려 하고 정말 무책임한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것, 그것을 증명하는, 그것만 드러내는 그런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호 선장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배가 막 30도, 45도, 60도, 70도 기울어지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생각을 하더라는 거예요. 돈이 잘 있나? 내만 살아야 되겠다. 남 다 죽인 거예요. 이 사람은 사형을 시켜야 된다. 그거밖에 백성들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사형감이라는 게 사형감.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는 인생의 처절한 패배 자리였습니다. 정사와 권세가 만왕의 주님이 승리자였고 만왕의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죽음까지도 이기셨습니다. 악까지도 사용해서 구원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썼습니다. 위대한 것이죠. 진정한 평화를 가까웠습니다. 지혜의 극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결정적인 문제들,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무책임합니다. 무지와 혼돈 가운데 왔습니다. 여러분, 왜 세상 통치자들이 주님을 죽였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이 세상을 사랑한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죠. 이 세상에서 질서를 유지하고 세상에서 의미를 찾고 세상에서 영광을 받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통해서 가져온 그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전혀 그것을 보지 못했던 것이 이게 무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 진정한 주님의 가치를 되찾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걸로는 대안이 없어요. 우리 답답하고 힘든 가운데 왔습니다. 나중에 보면 성령이 깨닫게 하고 이렇게 한다는데요. 우리는 모순과 역설로 많이 차 있어요. 성경 모순과 역설, 그거는 뭘 의미하냐니까 성경이 틀린 게 아니고요. 오른뺨을 때리라, 왼뺨을 갖다 대라. 이게 무슨 말이 돼요? 그건 모순이죠. 그걸 바라보면서 이거는 성경이 말이 안 된다. 그렇게 하는데요. 그렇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이 모순적이고 역설이 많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틀리다는 거예요. 성경이 옳은 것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참 많은 갈등과 모순 가운데 제가 봤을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 중에 이런 말을 하는 애들이 참 많이 있어요. 왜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고 동생이 잘못했는데 왜 엄마는 왜 나를 때리냐고. 애들이 무슨 안 풀리는 거예요, 이게. 나는 둘째인데 막내인데 왜 내가 엄마를, 부모님을 모셔야 되냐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런 풀리지 않는 문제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역설적으로. 분명히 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나는 정말 선하게 돼 있고 잘하려고 했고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 나에게 너무나 못된 짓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나를 막 비난하고 너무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모순이 너무 많고 역설이 많고 이해가 안 되는 게 너무 많은 것입니다. 이런 문제, 이 문제는 참 이 문제입니다. 왜 남편이 저렇게 잘해주는데 더 나를 미워할까, 괴롭힐까? 우리 전부 다 이런 문제잖아요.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이 문제를 극복을 하는 것입니다. 이걸 풀어내야 돼요. 이것을. 모순과 역설을 풀어내야 돼요. 이해 안 되는 문제를 풀어내야 돼요. 이걸 풀어내지 못하면 여러분 인생 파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서 진정한 성령의 능력을, 진정한 하나님의 지혜를, 복음의 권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믿음으로 우리 자신의 모든 문제들을 다 내려놓고 회개하며 돌아오며 눈물을 흘리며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수련회 감사헌금으로 곽웅남 장로님 하셨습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 모순과 역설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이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해법을 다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붙들게 해주시고 우리의 한계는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임을 진정으로 고백하는 그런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문제들 오늘 이 시간 기도로서 다 아뢰게 해주시고 천지를 만드시고 아직도 은밀한 가운데서 섭리하고 계시는 주님의 손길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지 말게 해주시고 절대적으로 승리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그 능력의 주님을 고백하고 부르짖고 붙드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